황코입니다. 녹화 진행 현재 시각 2025년 3월 25일 화요일 오후 5시 13분입니다. 오늘의 급등 종목 공개하기 전에 어제 단 하루 동안 챙겨간 수익률부터 오픈하고 그러고 시작해볼게요. 자, 보시면 날짜 보이시나요? 3월 24일 앱토스 14% 수익, 이어서 3월 24일 같은 날이죠. 무브먼트 7% 수익과 그리고 자, 카바 무려 28% 수익, 이렇게 어제 고작 단 하루 동안 가져간 수익들인데요. 이 외에도 바운스 토큰은 200% 수익률에서 전량 익절했고요. 보시는 것처럼 추가 익절 앞둔 코인들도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많죠. 여러분들께서 딱 며칠 전에만 정보방 입장하셨으면 지금 보여드리는 수익들 100% 똑같이 챙겨갈 수 있는 수익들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딱 며칠 전에만 정보방 입장하셨어도 100% 똑같이 챙겨갈 수 있는 수익들인데요. 정보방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24시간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까 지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방 입장하셔서 4월에 시작될 불장 저와 함께 미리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각설하고 오늘의 급등 종목은요. 자, 바로 팬들인데요. 오늘 영상은 단기 투자의 정석을 아주 쉽게 이 핵심만 설명해 드릴 거니까 우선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짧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보시면 일봉으로 한번 볼게요. 최근 급등 나온 종목과 굉장히 비슷한 흐름이 지금 보이실 텐데요. 바로 어제 추천드린 빔코인과 거의 비슷하게 여기 작년 12월 고점을 기준으로 긴 하락이 계속해서 이어오다가 여기 이번 달 11일을 기준으로 저점을 올려주면서 굉장히 중요한 단기 주요 매물대인 여기 3,500원 매물대를 상방 돌파해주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꾸준한 양봉 캔들이 이렇게 출현하면서 이 저점을 깨지 않고 계속해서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여러분도 보이시죠? 자, 여기에 더해서 여기 3,500원 매물대 돌파가 나오는 시점에 보시다시피 이 빨간색 5일선과 노란색 21선 이 두 개의 단기 이동평균선 골든크로스까지 나와주면서 이 상승 추세의 정석대로 흘러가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지난 거래량들 한번 보세요. 뚜렷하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보이지 않고 오히려 막대한 양봉 거래량만 보시다시피 뚜렷하게 보이죠. 앞으로의 추가 상승이 연료가 되어줄 거래량은 보시다시피 매우 충분하죠. 따라서 저의 관점으로는 자, 이 단기적으로는 다음 주요 매물대인 여기 4,700원대까지의 급등 수익은 저는 무조건, 진짜 무조건 갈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이전에 쌓인 이 막대한 양의 거래량, 재차 말씀드린 이 거래량들까지 소화되기 시작한다면 가볍게 여기 6,200원까지는 저는 가볍게 갈 수 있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이 팬들을 매수하기에 너무나도 좋은 콜이냐고 볼 수 있고요. 다만 영상은 매번 말씀드리지만 시장 변동성에 맞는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수 없다고 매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실시간 정보를 드릴 수 있는 정보방을 운영하면서 지금 말씀드린 제 영상에 담아둔 모든 내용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로 100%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채널 성장에 도움이 되는 구독과 영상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하셔서 오늘 소개해드린 이 팬들의 추가 매도 타점까지 함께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팬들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